십일월 이십사일 날 주식을 턴한테 한 배울락 하시는 분들에게 어, 지금 우리 혼사선생님은 어, 예외입니다. 혼사선생님 저랑 통화해갖고 충분히 이야기를 들으셨기 때문에 그 후보 중에 한 명이시죠. 만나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일정을 조금 한번 계속 생각하고 있거든, 혼사선생님을. <laughs> 그런데 이제 또 다른 분들이 지금 제가 어, 대전에서 내려오시는 구독자, <laughs> 제자는 아니라 <laughs> 구독자분의 어떤 방송도 보시고 또 그런 분, 제 방송을 또 다른 방송도 보시면서 배우고자 하는 분들이 계속 댓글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댓글이 올라오다가 사라졌다가 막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그 주의사항을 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아무나 만나고 싶지 않다. <laughs> 노바디를 만나고 싶지 않다. 그러니까 다르게 이야기하면 광부는 만나고 싶지 않다. <laughs> 광부는 만나고 싶지 않다. 무슨 말이고 하면, 광부 마이너는 <laughs> I don't want to see. 어, 만나고 싶지가 않아. 왜 그러고 있까? 에, 옛날에 텍사스에서 그 골든 골드, 어, 금, 금강을 캐러 텍사스에 정말 많은 광부들이 갔죠. 진짜 많이 갔다. 그렇게 하면 텍사스에 가면 금이 나온다 카더라 이래 되니까 그 행렬이 포장마, 포장마차 아니고 왜건 마차를 끌고 전 가족을 데리고 전부 재산 다 팔아가 아, 텍사스로 갔단 말이지. 텍사스로 갔는 거지. 그 가갖고는 금을 캐러 갔는 거지. 그런데 그들 중에서 어, 일 퍼센트, 어, 내지는 <clears throat> 십 퍼센트, 아, 일 퍼센트 분들이 진짜 금강을 발견해가 어, 돈 버는 분들이 있어. 그리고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가 돈을 많이 벌어서 큰 금강을 발견했고, 이 사람들은 쬐매한 걸 뭐 했는 거거든. 그리고 나머지 구백, 구백구십구 명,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는 돈을 못 벌었어. 그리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돈을 그냥 좀, 그, 그, 그 중에서 영 점 영일 퍼센트만 돈 벌었거든. 어마어마한 부자들이 되었, 되었단 말이지. 이거가 광부거든. 간다 카더라. 그리고 이 영 점 영일 퍼센트를 보면서 끊임없이 아, 불나방처럼 뛰어다니는 그런 분들은 저는 주식 가르치고 싶지가 않다. 아, 않다. 돈을 일억을 줘도 가르치고 싶지 않다. 그분의 인생을 턴의 인생에 내가 골아파지고 싶지가 않다. 그, 그거는 그 사람의 광부의 길을 가야 되지. 터는 광부 양성소가 아니거든. 그런데, 그런데 이때 이 광부들은 이래가가 이지랄 했는데 누가 돈 많이 벌었나 하면, 그 광산에서 그 광부들이 저거 뭐냐 금을 찾으려고 하니까 그 이제 돌 같은데 옷이 자꾸 문질키니까 옷이 다 헤어져 붙는 거지. 어, 타이어 아웃 되고 번아웃 되니까 아, 그 옷이 좀 강한 게 없을까? 그래서 만든 게 청바지야. 어, 청바지를 입으니까 그 천이 아주 질기고 단단하잖아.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되노 하니까 그 광부들이 그 금강 캐면서 옷이 쓰대 끼면서도 어, 피부도 보호해주고 그래 됐거든. 그래서 결국은 청바지 장사들이 돈을 많이 벌었다. 또 꽃갱이 장사들. 어, 뭐 팔라면 꽃갱이가 필요할까? 이런 장사들이 돈을 많이 벌었지. 실제 광부들은 돈을 벌었는 사람이 극히 적다 이거지. 다르게 가면 열심히 그 뭐냐 그 광산에 안 가고 어, 누가 카더라 걔가 안 가고 그냥 본인이 그냥 월급 받고 했는 그런 분들보다 오히려 모자라는 상황들이 일어났다는 거지. 이렇게 헛된 망상, 이거는 망상에 가까운 거지. 복권 당첨될 확률하고 거의 비슷한 거거든. 그래서 복권 번호가 어떻게 됩니까? 당첨될 번호가 뭡니까? 이거를 내한테 묻는 분들은 주식 가르치고 싶지가 않다. 왜 그렇게 하면 턴은 모른다는 거지. 모른다. 아예 모른다. <laughs> 모르는 걸 돈을 받고 가르치면은 제가 사기꾼 되잖아. 내년에 삼천 간다 이카는 사기꾼들 맹크로. 턴은 그런 류의 인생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어, 특별한 어떤 기법은 턴은 없습니다. <laughs> 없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아, 턴한테 주식을 배우려면 본인이 시간을, 시간을 내야 돼. 이게 조건이야. 두 번째, 비용을 치러야 돼. 턴하가는 비용과 협상을 하려고 하면 안 돼. 본인이 아, all best, maximum 줄 수 있는 최고의 금액을 불러야 돼. 이걸 갖고 뭐 얼마 받으시면 됩니까? 아, 그거는 많은데요. 어쩌고 이런 논리들을 진행을 하면 턴 못 가르친다. 어, 비용을 본인이 줄 수 있는 최대치를 불러셔라. 올인해야 되겠지. 얼마를 줄 수 있는지 그건 나는 모르지. 그리고 시간을 충분히 넣을 수 있어야 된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세 번째, 의지가 있어야 된다. 어, 내가 두 달 동안 행복이나 여기 지금 가르치는 세 분을 어, 많이 좀 갈구고 있거든. 그, 그럼 그걸 돌파시키기 위해서 특별한 목적을 갖고 스탠다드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갈구고 했는데, 그걸 갈구면 어, 나는 못해 이지랄하고 또 불성실하는 거라. 끈질기지 않았다 이거지. 두 달을 끊임없이 내가 무슨 말을 하든 간에 대전부터 기차 타고 여기 계속 왔다 갔다 그랬단 말이다. 근데 턴이 고민을 뭘 해놓고 하면 대전부터 왔다 갔다 거리는데도 모르면은 아, 이거는 계속 진행하면 안 된다. 오히려 또 욕비는 거 아이가. 그래서 내가 잘라볼라 했는데 어쨌든 두 달간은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하는 그 끈, 끈질김. 그거는 성실하다는 거와 또 관련이 있어요. 끈질김과 성실함이 있고, 어, 명확하지는 않지만 본인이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아, 가득했는 껍질을 깨고 나가고 싶어하는 그 어떤 욕망들이 강하다는 거지. 의지와 성실과 끈기가 강한 사람만 가르치고 싶다. 이 세 가지 조건을 반대로 하면 이래요. 나는 뭐 직장에 있어서 바쁘고요. 저는 주식으로 망해갖고 돈도 없고요. <laughs> 저는 뭐, 어, 이거를 뭐 하다가 또 좀 머럭하면 어 씨발 안 해 하고 이런 어떤 의지를 가진 사람들은 턴하고 전화를 해봐야 아, 내 금방 알거든. 그런 분들은 주식 내한테는 못 배운다. 못 배운다. 턴의 길은 굉장히 단계를 빨리 간다. One step one step으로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에 무지 힘들다 하는 걸 아셔야 돼. 그러니까 어 뭐냐 저거 그 보통 유튜브 돌아다니면 이렇게 하잖아. 이 방법만 하면은 뭐 부자가 돼. <laughs> 극하잖아. 광부 그걸 해보시든지. 그런 방법으로 찾는 분들은 턴한테 오면 안 된다는 거지. 턴은 광산이 아니라는 거지. 광부 양성소가 아니라는 거지. 턴은 스톡 트레이더, 주식을 그 거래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퀄리티, 자질을 만든다는 거지. 그 단계를 만들고 어, 기법들을 조금씩 녹여오면서 그 사람의 기술 레벨을, 스킬 레벨을 조금씩 조금씩 리어 올려가는 거를 하는 거고, 그러면서 돈 벌 수 있는, earn money 할 수 있는 컬, 저 뭐고 확률을 increase 증가시키는 거지. 이런 뜬금없이 갑자기 뭐 하나를 탁 하면은 그 이거는 거의 그 수준이다. 교회에 오면은, 우리 교회에 오면은 니는 예수님이 확실하게 해갖고 니는 내일부터 하늘을 나를 거야. 이 그런 씨발 같은 소리 있든 또는 어떤 절에서 네가 있잖아, 내일부터 내 말만 잘 들으면 돌을 통해 갖고 구름을 부를 수 있을까 이래 들리는데, 이런 방법은 턴은 없습니다. 없다 하잖아. 그런 방법은 딴 데가 찾아오는 게 맞다. 그리고 아, 그 이제 광부는 아니더라도 시간이 부족하고 비용이 부족하고 의지가 부족하고 이런 분들은 턴한테 굳이 이렇게 무슨 일을 하는데 주식 이야기 하는 게 아니라요. 뭐를 배우는데 나는 시간도 부족한 거고 그 배우려고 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 다음에 그걸 배우려고 하니까 아, 내려고 하는 돈도 별로 없고 의지도 뭐 왔다 갔다 이런 논리를 띠모여 놓고 하면 결국은 뭡니까? 함 도와도 이 말빼 더, 더 되나? <laughs> 걸베의 논리가 되는 거라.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치를 무고 이거지. 아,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거지. 최대치가 명확하면은 그 최대치에 맞게 어떤 진행들이 가능할 수 있겠지. 그렇겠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린이라는 그 허망한 타이틀을 쓰면서 시간도 부족하고 나는 비용도 없고 의지도 없고 이런 논리들을 전개를 하면서 턴하고 이야기를 하고자 해. 그럼 턴 보고 이 말이거든. 한번 도와주세요 이 말이거든. 저는 안 도와줍니다. 왜 그러면 이건 아들이라도 안 도와줘. 왜 안 도와주나 하면 아무것도 없다는 거지. 본인은 뭐 의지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수준이라는 건데, 그런 사람들이 어떤 하나의 그 섹터 분야에서 어떤 두각을 내도록 할 수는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불가능한 이야기를 불가능하는 걸 내한테 말하는 건데, 내가 그거를 어 그래 내가 도와줄게 하면 내가 사기꾼이잖아. 나는 도와줄 수 있는 내 capability 능력을 넘어가는 거야, 그런 것들은. 그래서 두 가지 명심을 하시고 어, 주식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 조심하시가 어 본인이 광부인지 아닌지 잘 판단하시고, 어? 그리고 그 적절한 시간을 가, 있으셔야 되고, 이거 너무 당연한 이야기를 지금 내가 당연하게, 왜 당연한 이야기를 이렇게 어렵게 해놓고 하면, 협박 비슷하게 해놓고 하면 하도 이걸 갖고 씨바같이 이야기하는 주식 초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좀 도와달래. 뭘 도와달라는 말인지 모르겠어. 자기는 시, 그러니까 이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야. 시간이 어느 정도 있으시고 비용도 어느 정도 낼 용의가 있으시고 꾸준함과 의지와 끈기와 성실이 있는 분이라면 지금 행복이 그 길로 가는 것 같거든. 턴은 주식 가르치는 거는 자신 있다 이거지. 이제 본인들의 어떤 capability, ability, 능력에 문제가 있을 수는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우리 대구 제자의 자제분 같은 경우는 내가 낸 숙제를 대구 제자가 자제한테 물었는 거야. 고등학생한테 물으니까 한낮에 만에 해결을 해. 만약에 그런 능력이 있다면은 턴과 수업이 굉장히 빨라지겠죠. 우리 아들은 오 분 만에 해결하대. 그 capability는 잘 모르겠지만 턴에 의해 보면 커리큘럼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어떤 그 지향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뭐 내 맘대로 뭐 하는 게 아니고, 왜 그렇게 하면 내가 주식을 배웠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너무 당연하지. 가르치는 것도 그 과정들에서 목표치가 명확하지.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나는 가르칠 자신이 있는데 배우는 분들이 따라올 수 있는 자신이 있나 이거지. 없으면 오지 마시라. 내한테 괜히 하면은 이제 그런 부분이다. 됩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성실하든지, 모르면 어떻게 하냐고. 모르면 가르쳐줘요. 근데 이 세 명이 왔는 분들이 제일 핵심이 뭐하면 본인들이 안, 모른다는 이야기를 안 하고 계속 개소리들을 하기 때문에 진도를 못 나가는 거야. 꼰대기 때문에 그랬던 거야. 본인이 내가 첫 수업 시간에 모른다는 이야기, 모르, 모른다 하면 돼. 그럼 내가 또다시 가르쳐주거든. 근데 이거는 모르는 게 아니고 저는 같은 내용을 열 번이라도 설명해 줍니다. 행복은 잘 알지? <clears throat> 열 번 설명해도 뭐 알아들으면 모르겠다 하면 열한 번 설명해 줘요. 그런데 모르는데 계속 딴소리들, 삑사리 나는 대화들을 계속한다. 늙었는 사람들의 특징이거든. 꼰대라서 그래요. 그러면은 굉장히 힘들어져. 내가 가르치는데. 이런 지점들이 발생을 했던 거야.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일단 광부들은 오지 마시라. 터는 광부 양성소가 아니다. 두 번째, 아, 시간과 비용과 의지와 이런 것들을 충분히 본인의 맥심이 뭔지 턴한테 어, 어필할 수 있는 분, 협상하는 분은 안 된다. 그 다음째, 그리고 어, 턴은 주식 가르치는 그 방식이 아주 커리큘럼이 명확하다. 나는 자신 있다 이거지. 너들은 자신 있나 이 말을 던지고 싶은 거라. <laughs> 버틸 자신 있냐 이 말이지. 우리 행복매로 대전에서 계속 이 기차 타고 내려오면서 요거 넘어가면서도 이 깨달음을 두 달 만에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의지가 있나 이거지. 돈 내고 요거도 못 다 이거지 두 달 동안. <laughs> 여러분들이 가능합니까? 그런 과정들이 있어야만이 그래야 선수가 돼가는 거 아이가. 너무 당연한 이야기 같은데 선수가 그러면 그냥 되나? 손흥민은 아무나 되나? 그냥 뭐 공 동네에서 한번 차면 손흥민가 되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이 사람들이 특징이 그거라. 공 한번 차면 손흥민가 되는 위대한 방법을 있냐? 이래 찾아다니는 게 없다니까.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턴에게 주식을 배울 사람 분들은 어, 본인이 광부인지 아닌지 잘 보시고, 또 한 개, 금 찾는 분은 내한테 오면 안 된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생각하시고, 그러고 턴의 수업은 나는 자신 있다 이거지. <laughs> 어, 깨달음을 줄 수 있다 이거지. 왜 그렇게 이번에 알았거든. 깨달음을 얻어가네. 한 개를 가르치면은 수십 가지를 알 수 있는 거, 마치 자유가 나타나는 그런 지점을 아마 느끼고 있을 거야, 행복은. 왜 그렇게 하면 본인의 기존의 아, 사고방식에서 틀을 깨붙거든. 어, 그런 것들 인내할 수 있겠나 이거지. 또 인내 안 해도 돼요. 본인의 능력이 되면 오 분 만에 내 아들매로 또는 우리 제자 딸매로 한나절 만에 해결하면은 뭐 인내할 것도 없겠지. 그거는 각자 능력의 문제겠지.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날 주식을 배우고자 하는 분들은 턴에게 한번 배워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거의 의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잘 해보십시오. 예, 그래갖고 되시는 분들은 속에 글을 올려 본인이. 그럼 내가 통화를 하자 할 거거든. 그럼 뭐야 놓고 하면은 통화하고 나서 분위기가 되면 혼사선님은 그분의 분위기는 되는 것 같아. 내가 지금 일정이 조금 어떻게 하지? 한 명보다는 한 두 명이나 세 명 정도를 가르치는 쪽으로 진행을 할까 싶거든요. 이번에는 아예 세트로. 어, 그러다가 못, 못 배워, 못하는 사람은 잘라버릴까 싶어. 돈 내고 왔다 갔다 거리지 않게. 그리고 나머지 그 깨달아 갖고 진행되는 분들은 계속 수업을 더 나아가 보지 뭐. 이런 어떤 방식을 해볼까 싶은 생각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한 세 분이나 두 분 혹은 세 분 정도를 수업을 할 마음이 지금 좀 있다. 이렇게 이 행복이 못 해냈으면 내가 수업 자체를 안 해볼라 했거든, 이제. 아, 이것들은 안 돼. 이렇게 했는데, 아, 해내네 보니까네. 아, 한 두 달 걸렸지만, 이제 알아들었다. 두 달의 시간이 필요했는 거거든.
아, 그러면 <laughs> 어, 그래서 한 두세 번 정도 가르칠 마음이 지금 많이 있어요. <laughs> 있어요. 돈은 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이 행복 받는 것보다. 왜 그렇게 하면, 야, 이 보통 일은 아니구나 하는 생각들을 했습니다. <laughs> 죽겠지, 내하고 대화하려고 해. 그래서 자신 있는 사람은 본인이 소개하고 어, 통화를 해봅시다. 나는 가르치는 거는 자신 있는데 배울 자신 있나 이거지. 참고해. 끝.